네, 박창식입니다. 그 장관님께 저 지난번에 제가 그 만화 시장에 대한 그 캐릭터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지속적인 그 만화 캐릭터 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지원이 굉장히 필요하고 불법으로 유통되지 않도록 어떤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 어떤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은, 서면으로 받은 자료를 보면 어, 제 생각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어떤 감사 내용에 있어서 고심한 끝에 저도 필요성을 인식하고 이제 지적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고심한 흔적보다는 그냥 너무 통상적인 어떤 답변을 준 것 같아서 저로서는 어떤 주무부처에서 좀 관련된 문제성을 좀 심각하게 인식을 좀 하시고 그 해결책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캐릭터 사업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의 어떤 그, 그 한류를 통해서 수입을 얻는 것들이 엄청 크다는 거를 어, 뭐 우리 청소년들을 비롯해서 어떤 한류에 관련된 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지금 입장에서는 어, 우리가 좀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천칠 년도까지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순 이익 증가율이 십팔 퍼센트였고 디즈니는 사십일 퍼센트, 그다음 미키마우스는 무려 한 육조 원에 달하는 뭐 이런 거를 항시 어떤 토론이나 포럼에 가면 이런 얘기는 미키마우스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떠들지만 그러기 이전에 우리 상품을 우리가 이젠 얘기해야 될 때가 이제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캐릭터 산업이 중요한 어떤 고부가치라는 거를 주무부처에도 다 알고 계실 것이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그 대책을 좀 마련하셨으면 하는 제 생각입니다.
예, 지금 만화 발전 계획 수립을 해서 기초연구를 시월 말쯤 그 완성해가지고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할 예정으로 있고요.
음.
어, 아까 좀 전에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캐릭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저희도 알고, 어찌됐건 뽀로로라든지 폴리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한류에 있어서도 중요한, 에, 확대하고 있는, 그래서, 어, 그, 나름대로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어, 더 이거를, 에, 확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뭐 네네. 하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그게 이제 뽀로로나 이런 어떤 부분도 너무 시장에서 스스로 성장해서 크다 보니까 결국 이제 뭐 정부에서 지원을, 문화관광부에서 지원을 해주고 컨텐츠 지원에 도움도 받고 뭐 이렇게 해서 많이 커져 있습니다, 그 부분이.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부분이 한류나 이런 어떤 캐릭터 상품들이 이제는 어 시장에 맡기기보다는 너무 커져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어느 부처가 이제 만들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쪽만 별도로 관리하는 어떤 이런 부분이 좀 어, 생겨야 된다고 피, 어, 필요성을 느끼는데, 보통 이제 정부 측에서는 보면은, 아, 그, 그 시장에 너무 맡기는 게 지금까지 보면 이제는 그 탈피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어떤 정부에서 그 창구는 일어나 하지만 그 어떤 컨텐츠를 확보하고 만들고 또 다른 어떤 아바타를 만들기 위해서는 예산이 필요하고 그다음 규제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좀 그 완화돼야지 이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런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저는 어떤 개인적으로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뭐 국회에서 한류 특위를 하나 만들고 싶고 여야, 여야 같이 어, 한 목소리를 내는 어떤 이런 어떤 특위를 만들고 싶고 거기서 한류 기획단을 하나 만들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장관님께서도 그 문화부 내에서도 이제 한류 관련 어떤 걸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스포츠나 뭐 케이팝이나 드라마, 영화 관계없이 우리 한류 상품을 이렇게 주무를 수 있는 이런 어떤 민간 어떤 기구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을 어 하나 만들 생각입니다. 그 부분에서는 좀 어 장관님도 좀 많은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저희도 그 문화부 안에 한류문화진흥단을 만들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기업과 또 관련시켜서 한류 협의체 같은 것도 하고 있는데요. 국회에서도 만약 그런 걸 한다면 같이 또 할 수 있으면 같이 하죠.
네. 이제 사실 한류가 뭐 그동안에 뭐 드라마니 케이팝이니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사실 한류라는 게 이제는 그 속에 의류나 먹거리, 뭐 자동차, 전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한류 기획단이라는 게 사실은 그냥 어떤 대중문화를 이끌어가는 쪽이 아니라 이제는 기업도 참여를 해야 되는 거고 내가 만든 노래에, 내가 만든 드라마에, 내가 만든 영화 속에 우리 어떤 상품들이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옷, 우리 어떤 어, 전통적인 우리 옷이나 뭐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같이 갈 수 있는 어떤 기획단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덧붙여서 그 표, 드라마 그 표준계약서를 네. 지난 말씀하셨는데 네. 요즘 뭐 작가나 배우나 뭐, 뭐 천정부지로 이렇게 개런티가 높아지니 이거를 방송사도 그렇고 외주 제작사도 그렇고 문화부나 방통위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고 있는데 방울을 달질 않는 거죠. 이제 방울을 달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거를 어디 누가 됐든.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결국 표준계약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표준계약서가 지금 방통위에서도 표준계약서를 만들고 있고 문화부에서 표준계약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양쪽에서. 그, 그렇게 그렇게 만들다 보면 내용이 언제 합일치가 돼서 제대로 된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게 필요한데 에, 지금 문화부에서 표준계약서 만드는 건 어느 정도 진척이 됐는지 그 뭐 간단히 좀 말씀을 해주시죠.
그 담당 국장이 잠깐.
그게 사실은 그동안에 이제 방송사하고 외주사, 개런티, 작가 이런 뭐 다 문제 있던 거를 표준계약서를 통해서 많이 좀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문화부와 방통위만 통일이 되면 그게 예를 들면 이제 그, 그 뭐 용역을 외부에 주든 다시 검토를 해서 어 제대로 된 걸 만들면 아마 그런 부분은 좀 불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깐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저희 시월 이십사일 날 콘텐츠진흥원 그리고 드라마 제작사협회, 독립제작사협회가 이제 최종적으로 그 시안을 검토를 하고요. 그 시안 검토한 것 같고 저희가 공정위하고 방통위하고 그 협의를 통해서 금년 안에 시행토록 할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이게 강행을 할 수는 없고요. 시행을 권고할 건데요. 어, 최종 안은 어, 사실은 시월 달 아니면 다 나옵니다. 다만 이제 관계부처하고 이제 협의하는 과정이 남아있고요. 그거는 이제 금년 안에 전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권고사항보다 조금 높은, 뭐 그건 없습니까?
그러려면 이제 법, 예, 법제화가 돼야지 되는데요.
이 권고사항은 뭐 있어서 뭐 안 지키면 그만인데, 이거는 만들어 놓고 사실은 거기에 뭐 적용시켜 본들 아무 소용이 없으면 그 만드는 것도 효력이 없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제 생각엔 그 가이드라인은 과거에 한 이천육 년도에 한 번 있었습니다. 그게 있었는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
내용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거기 보면 그 권고사항입니다.
예.
그래서 어, 권고사항을 좀 지나치는 뭐 이런 것들을 하나 만들어야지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이제 뭐 법 개정이라든지 제정이 필요하면 저희들이 검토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네.
일단은 단기적으로 권고안을 마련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승희 의원, 아, 윤관석 의원님 하시겠어요? 예.